혈당이 훅 떨어지는 느낌, 그냥 지나치면 위험합니다. 저혈당 쇼크 오기 전 반드시 알아야 할 신호 5가지. 첫째, 갑작스러운 배고픔. 밥을 먹었는데도 허기지고 단게 당기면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손 떨림 식은땀. 아무 이유 없이 손이 떨리고 땀이 비 오듯 난다면 의심하세요. 셋째, 심장 두근거림 어지러움. 심장이 빨라지고 땅이 꺼지는 듯 어지럽다면 위험 신호. 넷째, 말 느려짐 집중력 저하. 말이 꼬이고 집중이 안 되며 눈앞이 흐려진다면 이미 진행 중입니다. 다섯째, 짜증 불안 같은 심리 변화. 평소와 달리 쉽게 짜증이 나고 불안하다면 저혈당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 보이면 사탕이나 주스로 당을 빠르게 보충하세요. 나아지지 않으면 즉시 병원이나 119에 연락해야 합니다. 저혈당, 작은 신호일 때 캐치하는 게 생명을 지킵니다.